안녕하세요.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십니까. 라오 스마트 모빌리티 대표 한태원입니다.
네.
계속 말씀드릴까요?
<laughs> 네.
라오 스마트 모빌리티, 줄여서 엘에스엠은 전기 뚝뚝이를 기반으로 한 친환경 모빌리티 수단과 기타 사륜 차량 등을 통해서 여객용 모빌리티 서비스 그리고 화물용 모빌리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비단 뭐 여객이나 화물 모빌리티 서비스뿐만 아니라 라오스 내에 있는 전기자동차 충전 시설 또한 운영을 하고 있고, 라오스 내륙 운송뿐만 아니라 인접국인 베트남, 태국 간의 국경 물류 서비스 또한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어, 일단 저희가 운영을 하는 콕콕무브 서비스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뭐 여타 Ride-Hailing 서비스 혹은 이제 베트남의 그랩, 이제 고젝과 같은 서비스와 유사하게 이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원하는 위치에서 이제 어디서든 가고 싶은 위치를 지정을 해서 차량을 매칭을 하고 Ride-Hailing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그런 앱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운영 현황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 기준으로 해서 약 십오만 명 정도의 유저수를 보유를 하고 있고, 그 누적 운행 오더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준으로 삼십만 건 운행을 완료를 했고, 그리고 뭐 호출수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이십만 건 이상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고객군은 라오스 현지인 분들이 많으신가요?
맞습니다. 일단 여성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이고요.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제 연령대 같은 경우에는 이십에서 사십 대가 많은 상황입니다. 좀 저희가 내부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여성분들이 왜 많냐라고 했었을 때는 저희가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을 하고, 이제 안전성에 대한 교육도 제공을 하고, 이제 또 어떻게 좀 매너 있게 고객분들을 대해야 되는지, 뭐 일례로 이 고객분들께서 탑승을 하게 되시면 이제 기사분이 내려서 이제 문을 오픈해 주신다거나 좀 이런 좀 서비스 품질적인 측면에서 저희가 좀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신규 기사들이 입사를 해서 저희는 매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고객에게 서비스 품-, 높은 서비스 품질과 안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체계적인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오어로 안녕하세요, ສະບາຍດີ를 시작으로 해서 그 운행 전반에 걸쳐서 고객의 높은 만족도를 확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ເປັນຫຍັງຄືໃຊ້ບໍລິການຂອງ
ໜຶ່ງກໍຄືເລື່ອງລາຄາມັນຖືກ, ສອງ ເຮົາສາມາດນັ່ງໄດ້ຫົກຄົນ ແລ້ວກະເລື່ອງຂອງການບໍລິການຂອງເຂົາເຈົ້າກໍດີເນາະ, ແບບວ່າລົດມາຮອດແລ້ວເຂົາເຈົ້າລົງມາໄຂປະຕູ ແລ້ວກໍສະບາຍດີເຮົາ.
ຂໍ້ດີຂອງການໃຊ້ກອກກມູຟມີຫຍັງ?
ຂໍ້ດີກໍຄືເວົ້າໃນເລື່ອງຂອງລາຄາແຫຼະ ທີ່ໄດ້ເວົ້າໄປກ່ອນໜ້ານີ້ ກໍຄືລາຄາຖືກ, ສອງ ກໍເປັນມິດຕໍ່ສິ່ງແວດລ້ອມ ເພາະວ່າລົດຕຸກໆ ເປັນລົດຕຸກໆໄຟຟ້າທີ່ວ່າມີຄວາມສະດວກສະບາຍ ແລະກະປອດໄພ.
ຄິດວ່າເອກະລັກຂອງແບບລົດຕຸກໆເນີ້ຍມັນແມ່ນຫຍັງ?
ນັ້ນກໍຄືເລື່ອງສີ, ສີສົ້ມເປັນສີທີ່ວ່າໂດດເດັ່ນ ທີ່ວ່າເປັນເອກະລັກ.
네, 제가 탑승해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여객용 뚝뚝이와 달리 화물용 뚝뚝입니다. 이제 이 뚝뚝이 같은 경우에는 그룹 내 다른 계열사 콕콕마트를 위해서 좀 많이 쓰이고 있는 차량이고요. 콕콕마트의 이제 물류창고 혹은 콕콕마트 본점에서 이제 콕콕 미니마트로 배송을 할 때 이제 이 차량에다가 굿즈들을 실어서 이렇게 운-, 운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그거 외적으로는 이제 저희 콕콕무브 앱을 사용을 해서 그 콕콕 서비스라고 따로 칸이 있는데, 저희는 이, 이 차량을 이용해서 우리나라의 퀵 서비스와 유사한 그 door to door delivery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콕콕무브 퀵으로 어떤 물건을 배송하셨나요?
ຂ້ອຍຄິດວ່າຂ້ອຍອະຈະຊື້ຂະໜົມໄປກິນນຳໝູ່ຂ້ອຍໃນມື້ວັນເກີດຂອງຂ້ອຍ
왜 콕콕무브를 이용하시나요?
ເພາະຄິດວ່າມັນສະດວກສະບາຍ ວ່ອງໄວ ແລ້ວກະລາຄາສະບາຍກະເປົາ
콕콕무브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ອ່າ ເພາະວ່າກກກມູຟມີບໍລິການລົດສາມລໍ້ ແລ້ວກະລົດ ອ່າ ໃຫຍ່ທີ່ສະດວກສະບາຍ ແລະນອກນັ້ນກໍຍັງມີບໍລິການຈັດສົ່ງໄວທີ່ໃຊ້ເວລາບໍ່ຮອດພຽງໜຶ່ງຊົ່ວໂມງ
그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가 조금 어떻게 보면 광고용으로 되게 잘 쓰일 수 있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해서 그룹 내부 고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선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조금 더 차량이 많아지게 되면 이제 이 차량을 통해서 이제 라오스 내에 다양한 광고들을 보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차량 외부에 광고를 붙여서 광고 수익도 발생을 시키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제 저희가 두 가지 여객용 뚝뚝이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하나는 이 파이브, 하나는 이 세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승객분들이 세 분까지 최대 탑승이 가능을 하고, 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 열로 되어 있어서 최대 여섯 분까지 탑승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추가적인 수익 창출 수단으로서 저희 승객 시트 뒤에 패널이 부착되어 있는데, 이제 그 해당 영역까지 좀 광고 용도로 활용을 해서 좀 더 추가적인 수익 창출 또한 네, 할 수 있도록 네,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초부터 이제 본격적인 네, 유료 운영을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한 삼 개월 정도 운영을 하면서 나름대로 확보한 차별성 혹은 경쟁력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사륜 차량과 다르게 최대 여섯 명까지 탑승이 가능하다 보니까 조금 더 경제적으로 훨씬 효율적인 그런 서비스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좀 많은 고객분들의 호응을 얻고 있고, 그리고 좀 앱 같은 경우도 라오스 현지에 있는 다른 경쟁사 앱들보다 조금 더 아무래도 한국에서 디자인을 하고 개발을 진행을 하다 보니 더 완성도가 높아서 이제 이러한 부분 또한 좀 고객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저희 내부적인 이제 마케팅팀이랑 운영팀이랑 좀 협의를 해서 추가적으로 제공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 콕콕무브 서비스 전용 이모티콘이나 아니면은 굿즈를 제작을 해서 저희가 이벤트 부스를 참여를 해야 된다거나 할 때 그런 굿즈들까지 좀 같이 배포를 하면서 좀 더 고객분들과 친밀하게 커뮤니케이션을 진행을 한다는 점에 있어서 많은 고객분들께서 좋아해주고 계시는 상황이고.
그리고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한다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라오스 내에 다른 사륜 차량 혹은 트럭 면허와 다르게 이제 이도 뚝뚝 에이원 면허를 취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비엔티안 교통국과의 협의에 대한 내용을 또 말씀을 드리면, 이제 라오스 적어도 비엔티안 내에서는 뚝뚝이 면허를 취득을 하는 데 있어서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을 하는 학원 같은 시설이 존재를 하지 않는 상황인데, 저희는 그러한 부분들을 비엔티안 교통국 측의 표준을 준수를 해서 자체적인 교육 프로그램들을 마련을 하고 그에 대한 교육들을 제공을 함에 따라서 네, 저희가 유일한 비엔티안 교통국의 표준을 준수해서 그런 면허를 취득을 할 수 있는 교육을 제공을 하는 유일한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짜잔!
네, 이제 보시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LSM 직원들이 업무를 보는 사무 공간입니다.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운영팀, 그리고 저희 뭐 페이스북이나 다양한 마케팅 채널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저희 마케팅팀, 네, 그리고 이제 세일즈팀, 아까 말씀드린 뭐 광고나 좀 더 비투비 형태의 사업 영역을 전개를 할 수 있도록 많은 조력을 해주고 있는 세일즈팀, 그리고 뭐 에이치알, 이제 뭐 저희 재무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황 잘 들었고요. 향후 계획 같은 게 있을까요?
어, 향후 계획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라오스 비엔티안 내에서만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올해 이제 삼 분기부터 좀 다른 지역 진출에 대한 계획을 수립을 하고 있고, 가장 먼저 진출하게 될 지역 같은 경우에는 루앙프라방, 사바나케, 그리고 방비엥 정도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라오스 다른 지역에 좀 안정적으로 진출을 하게 되면 이르면 올해 사 분기 혹은 늦으면 이제 내년 일 분기부터 시작을 해서 인접국인 태국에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차량이 사실 현재 비엔티안 내 수요를 따라가기에는 현저하게 부족한 상황이어서 다음 달 사월부터 해서 이제 차량 삼백 대가 추가적으로 들어오고, 이제 매월 평균적으로 이백에서 삼백 대가 좀 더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올해 내에는 적어도 비엔티안에서는 이천오백 대 이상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